피한울이 해성고 학생들을 모조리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냥 처리하면 되지 잔인하게 뼈를 분질러 버리는 한울. 이에 불만이 생긴 민환이 다가와 불만을 표시합니다. 애들을 왜 다 이렇게 병신을 만들어놨어. 그 말에 한울이 민환을 사납게 노려봅니다. 아니 잘하면 바로 식구가 될 것 같은데 아까워서. 공포에 지배당해본 놈들은 다루기 쉬워지거든. 상비군 늘려서 뭐하게? 니네 아빠처럼 되려고? 마치 국회 입성을 노리고 있다는 듯이 한울 아빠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그에 대항하듯 한울이 날카로운 눈빛을 내뿜으며 야망을 드러냅니다. 아니 밟고 올라서야지. 교류회에 온 유성공고 스터디그룹. 어색한 분위기를 풀고자 자기소개를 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불만을 품는 명문 만일고 스터디그룹의 리더 제이. 너네 같은 애들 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 우리 인생을 못 망쳐서 안달이야? 인생을 망쳐? 우리가? 뭔가 굉장한 사연을 가진 듯 제이가 자리를 뜹니다. 세연은 남아있는 만일고 학생들에게 자신을 오해하고 있다며 자신들은 공부하기 위해 모였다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만일고 학생은 제이가 저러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다며 자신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놀란 세연이 여기도 일진이 있냐고 묻습니다. 이에 어딘가를 가리키는 만일고 학생. 그곳은 만일고 옆 만입고였습니다. 어딘가에서 괴롭힘을 심하게 당하고 있는 만일고 학생. 따귀를 심하게 두들겨 맞습니다. 드디어 만입고에 입성한 가민. 초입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침 만입고 일진들과 맞닥뜨립니다. 너 어디서 왔냐? 유성공고에서 왔다는 가민의 말에 영역 확장이라도 하려는 거냐고 대받는 만입고 일진들. 그런데 갑자기 기습. 소화기가 찌그러집니다. 그제야 가민은 수상함을 느낍니다. 우등생들이 안경을 이렇게 함부로 내팽개쳐둘 리가 없잖아? 결국 가민은 앞을 가로막는 모든 만입고 일진들을 쥐도 새도 모르게 정리해버립니다. 가민이 문을 뚫고 들어와 안경의 주인에게 안경을 찾아줍니다. 갑자기 걸려온 전화. 그룹원들이 가민이 바보처럼 만입고에 갔다고 비웃습니다. 그리고 만일고 스터디그룹원 한 명이 만입고에 잡혀있다는 말을 전해 듣습니다. 혹시 내가 유준민? 그렇게 만일고 학생을 데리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나타난 만입고 괴물. 기습 공격을 퍼붓는 만입고 괴물 엄석대. 가민과의 치열한 싸움이 펼쳐집니다. 괴물답게 엄석대는 유도 기반의 기술을 퍼부으며 가민을 들어올리자 가볍게 무릎으로 니킥을 날리며 엄석대를 정리하는 가민. 괴물이 아니었나 봅니다. 깡패짓 하고 싶으면 너희끼리 해. 공부하는 애 괴롭히지 말고. 옆에서 놀란 표정으로 가민을 보는 유준민. 드디어 제대로 된 스터디그룹 교류회가 시작됩니다. 일정이 끝나자 준민은 가민에게 진실을 고백합니다. 과거에 스터디그룹에 들어가고 싶어하던 가민을 거절하던 전교 1등 준민. 그때 미안했다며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며 사과합니다. 이젠 함께 공부할 친구들이 생겼다며 가민은 친구들을 뿌듯하게 바라봅니다.
준미는 계속 열심히 하라고 가민을 응원하며 전교 1등도 가능할 거라고 희망을 줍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다시 유성공고로 돌아온 스터디그룹. 드디어 그룹실이 생겼다며 기뻐하며 문을 여는데 쓰레기장입니다. 하지만 가민은 이런 곳이라도 그룹실이 생겼다는 것에 기뻐합니다. 모두 함께 청소를 시작하는 그룹원들. 점점 모습을 갖춰가더니 드디어 깔끔해진 그룹실을 뿌듯한 표정으로 보는 한경. 이 와중에도 세연과 희원은 썸을 타고 자빠졌습니다. 한편 한경은 교무부장을 찾아가 피한울에 대한 선도위원회를 열자고 건의합니다. 교무부장은 그걸 할 수 있는 깡이 있냐고 한경에게 되묻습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학교를요. 그 말을 듣고 비웃는 교무부장. 내가 이 선생의 능력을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어때? 갑자기 찾아온 호민이라는 학생이 그룹실에서 담배를 핍니다. 공부 존나게 못하는 찐따 새끼들 고생들 한다. 흥분한 지우가 담배를 끄라고 제지하지만 세연은 호민을 건드리면 교감으로 안 끝난다고 말합니다. 알고 봤더니 호민은 1학년 공부 서열 1위였습니다. 공부 1위가 흡연을? 멍청한 놈들끼리 모여서 뭐하냐고 비아냥거리는데 갑자기 들어오는 한경. 그녀를 보고 갑자기 태도를 바꿔 굽신거리며 호민이 자리를 뜹니다. 가민은 공부로 호민을 눌러주겠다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가민은 평균 8점. 전교 석차 220명 중 219등. 어디서 나온 근자감인지. 지금부터 노력하면 기적처럼 성적이 오를 수도 있죠. 감이나 성적에 기적 같은 건 없어. 팩폭을 날리는 한경. 물론 평범한 고등학교였다면 말이지. 알고 봤더니 한경은 교무부장에게 그룹원들의 석차를 10등씩 올리라는 제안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럼 세연이는 전교 1등을 해야 하나? 그런데 극도로 낯빛이 어두운 세연이 어디론가 미친 듯이 뛰어갑니다. 알고 보니 어린 시절 세연은 호민에게 거지새끼라고 놀림을 당했었습니다. 그래서 호민을 보고 주눅이 들었었나 봅니다. 그때 세연을 따라온 세젤기 희원. 같이 갈래? 싫으면 다음에? 아니야, 같이 가자. 전교 석차 2등과 162등이 썸을 타고 있습니다. 지난 일들을 회상하며 진짜 대단한 건 가민이라고 자신은 친구 3 정도밖에 안 된다는 세연. 그런 세연을 보며 희원이 직언을 합니다. 너는 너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 같아. 나는 가민이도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세연이 너도 대단하다고 생각해. 멜로 눈가를 하며 길을 걸어가는 두 사람 앞에 호민과 그 무리들이 나타납니다. 호민은 세연을 괴롭히고 선도부미인은 희원을 괴롭힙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마침 이상한 말을 하며 나타난 가민이 호민에게 딱밤을 때립니다. 그대로 벽에 꽂히는 호민. 결국 도망칩니다. 승리에 도취한 가민. 그런데 어째서인지 세연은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그런 세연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가민과 희원. 공사장이 안 나왔다며 아버지와 싸우고 집을 나오는 세연. 갑자기 가민이 나타나 자기 집에 가자고 세연에게 제안합니다. 택시 타고 가면 통금 시간 전에 갈 수 있어. 그럼 택시비는 누가 내는데? 세연은 고작 10,000원도 남에게 도움을 받기가 싫습니다. 그렇게 가민의 제안을 거절하고 자리를 뜨는 세연. 세연의 주머니엔 3,000원 밖에 없습니다. 그런 세연의 앞에 또다시 호민이 등장합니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던 가민이 고민에 휩싸입니다. 통금 시간은 고작 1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호민에게 잡혀 또 괴롭힘을 당하는데 갑자기 세연에게 걸려온 전화. 어찌된 일인지 호민의 공격을 모두 피하는 세현. 갑자기 싸움 실력이 늘었나? 아니, 통금을 어기고 나타난 가민이 멀리서 세현의 싸움을 코칭하기 시작합니다. 이기고 싶지 않아? 그렇게 세현은 가민이 시키는 대로 움직여 호민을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꺼지는 전화기. 가민의 휴대폰 전원이 꺼졌습니다. 결국 다시 호민에게 처맞기 시작하는 세현. 가민이 다급히 세현을 향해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대단한 승리가 아니어도 된다. 패배감을 위로해주는 건 100점짜리 시험지가 아니니까. 드디어 용기를 낸 세현이 자신의 힘으로 우연히 호민을 제압합니다. 놀란 세현이 마침 도착한 가민을 보며 미소를 짓습니다. 동그라미 하나면 충분하니까. 이상 Draviewer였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